이정후가 놀라운 활약으로 메이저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벌써 7경기 연속 안타 행진인데요. 그런데 이날 그의 안타는 조금 특별했습니다. 심판마저 적으로 돌린 듯한 연이은 오심 논란. 과연 이정후는 이 악조건 속에서 어떻게 살아남아 안타를 기록했을까요? 그의 놀라운 활약상과 미국 현지의 반응까지 발빠른 뉴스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의 치열한 시즌 두 번째 맞대결. 경기 날짜 한국 시간 5월 1일 경기입니다. 1회 초 타석에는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가 들어섭니다. 이날 마운드에는 파드리스가 자랑하는 에이스 마이클 킹이 버티고 섰습니다. 날카로운 싱커와 리그 최정상급 체인지업으로 무장한 그는 특히 오프스피드 피치의 구종 가치가 리그 상위 1%를 기록할 만큼 까다로운 상대입니다. 명실상부 리그 최고의 투수 중 한 명이죠. 과연 이정후는 이 강력한 투수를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여줬을까요? 1사 1루 득점권 기회는 아니지만 중요한 연결고리가 될 수 있는 상황. 초구 킹의 전매특허인 스위퍼가 바깥쪽으로 크게 흘러나갑니다. 누가 봐도 명백히 존을 벗어난 공. 하지만 주심의 오른손이 번쩍 올라가면서 스트라이크가 선언되는데요. 느린 화면으로 다시 확인해봐도 공은 홈 플레이트 바깥쪽으로 반개 이상 빠져 있습니다. 중계진 역시 탄식과 함께 명백한 오심임을 지적하는데요. 카메라는 이정후의 표정을 클로즈업합니다. 겉으로는 크게 내색하지 않으려 하지만 순간 스치는 당혹감과 아쉬움은 감출 수 없는 모습이었죠. 최근 들어 유독 이정후 선수에게 불리한 판정이 집중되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공교롭게도 오늘 이 콜을 한 심판은 이전 다른 경기에서도 이정후 선수에게 석연찮은 판정을 내렸던 전력이 있다는 점을 중계진이 지적합니다. 선수로서 충분히 예민해질 수 있는 상황. 그럼에도 이정후는 애써 평정심을 유지하며 다음 공에 집중합니다. 2구째, 이번에는 몸쪽으로 파고드는 체인지업. 이정후 배트를 힘차게 돌려보지만 타구가 높게 뜨면서 결국 내야수의 글러브로 빨려 들어갑니다. 내야 뜬공 아웃. 이에 대해 야구 전문가들은 타자에게는 누구나 자신만의 확고한 스트라이크 존이 형성되어 있는데, 그런데 첫 공처럼 확실히 빠지는 공에 스트라이크 콜이 나오면 그 기준점이 흔들릴 수밖에 없다며, 특히 바깥쪽 공을 후하게 잡아주면 타자는 다음 공에 대한 예측과 대응이 어려워지고 몸쪽 공이 더 가깝게 느껴지거나 비슷한 바깥쪽 코스 공에 무의식적으로 배트가 따라나갈 확률이 높아진다고 설명했습니다. 결국 아쉬운 오심 하나가 타자의 심리는 물론 타격 메커니즘과 수싸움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이야기였는데요. 결과적으로 이정후는 첫 번째 타석을 아쉬운 판정 속에 범타로 물러나며 다음 타석을 기약해야 했습니다. 4회 초 자이언츠의 공격. 선두타자가 물러나고 1사 주자 없는 상황.
타석에는 이정후 선수, 마운드에는 마이클 킹. 초구 91마일의 묵직한 싱커가 스트라이크 존에 꽂힙니다. 2구째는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86마일 체인지업. 이정후, 유인구에 속지 않고 침착하게 골라냅니다. 볼 카운트 1-1. 자, 이제부터 이정후의 진가가 발휘되기 시작합니다. 3구 92마일 싱커. 타이밍은 맞았지만 배트 중심에 약간 못 미치며 파울. 4구 다시 93마일 싱커. 이번에도 끈질기게 커트해냅니다. 또 파울. 5구째는 82마일 스위퍼. 날카롭게 꺾여 들어왔지만 이정후의 배트가 돌아가며 다시 한번 파울을 만들어냅니다. 벌써 파울만 3개째. 마이클 킹 입장에서는 이정후를 좀처럼 쉽게 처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싱커와 스위퍼, 까다로운 구종들을 연이어 던져보지만 이정후는 놀라운 컨택 능력으로 계속해서 버텨내는데요. 이것이 바로 이정후가 가진 큰 강점 중 하나죠. 쉽게 물러서지 않는 모습. 6구째. 이번에는 94마일 포심 패스트볼을 던져보지만 또 파울. 어느덧 투구수는 6개를 넘어 7구째 승부. 킹이 이번에 선택한 공은 체인지업입니다. 몸쪽 낮은 코스로 들어온 공. 이정후가 타이밍을 맞춰 퍼올렸습니다만 타구가 힘있게 뻗어가지는 못하고 우익수에게 잡히고 맙니다. 전문가들은 비록 아웃이지만 이번 타석은 이정후의 뛰어난 컨택 능력과 함께 투수를 괴롭히는 능력을 명확히 보여준 승부였다고 평가했습니다. 리그 정상급 투수인 마이클 킹을 상대로 7구까지 가는 접전을 펼쳤고 싱커와 스위퍼, 빠른 공 등 다양한 구종을 파울로 만들며 투구수를 늘렸죠. 당장의 결과는 아쉽지만 이런 끈질긴 승부 하나하나가 결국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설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정후의 진가는 이제부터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6회 초 2사 주자 1루와 3루. 자이언츠에게 찾아온 절호의 찬스. 타석에는 오늘 세 번째로 마이클 킹을 상대하는 이정후 선수가 들어섰습니다. 팀이 가장 필요로 하는 순간 그의 방망이에 모든 기대가 쏠립니다. 초구, 존을 높게 벗어나는 포심 패스트볼. 이정후 흔들림 없이 지켜봅니다. 2구 다시 한번 비슷한 코스의 높은 공. 역시 정확한 선구안으로 골라냅니다. 3구 이번에는 바깥쪽 체인지업. 또다시 볼. 이정후 인내심과 선구안으로 순식간에 볼카운트 3볼을 만들며 투수를 압박합니다. 4구째 마이클 킹의 싱커가 바깥쪽으로 빠집니다. 누가 봐도 볼넷으로 출루할 수 있는 상황. 그런데 또다시 주심이 판정 논란에 휩싸입니다. 이번에도 바깥쪽 공을 스트라이크로 잡아준 것인데요. 올 시즌 들어 이정후에게 유독 자주 나오는 오심입니다. 당연히 볼넷으로 걸어나가 주자를 채웠어야 할 상황. 하지만 이정후는 여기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억울할 수 있는 판정에도 불구하고 이정후는 오롯이 투수와의 승부에만 집중하는데요. 그리고 5구째 킹의 92마일 싱커가 스트라이크 존 한복판으로 들어옵니다. 이정후, 이 실투성 공을 놓칠 리 없습니다. 간결하면서도 힘있는 스윙. 1루수가 몸을 날렸지만 글러브를 스치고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 그 사이 3루 주자는 여유있게 홈을 밟습니다. 1루에서도 세이프.
중요한 순간 터진 이정후의 귀중한 적시타. 결국 이정후는 앞선 오심 논란에도 가장 필요한 순간에 해결사 역할을 해냅니다. 그리고 이 안타로 이정후는 7경기 연속 안타 행진이라는 빛나는 기록까지 이어가게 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집중력을 잃지 않고 제 몫을 다하는 모습, 샌프란시스코 팬들이 열광하는 이유입니다. 8회 초 1사 1루 상황. 이정후가 네 번째 타석을 맞이합니다. 마운드에는 구원 투수 제이슨 애덤. 이정후는 이번에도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애덤이 던진 바깥쪽 유인구 3개를 연달아 침착하게 골라내는데요. 상대의 승부구를 철저히 기다리는 모습, 그의 뛰어난 선구안이 다시 한번 빛나는 순간입니다. 볼카운트는 순식간에 3볼. 하지만 애덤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4구째 바깥쪽 존에 아슬아슬하게 걸치는 공의 스트라이크 콜. 5구째 역시 존에 걸치면서 승부는 결국 풀카운트로 향합니다. 6구째 애덤의 93마일 빠른 공. 이정후가 타이밍 맞춰 강하게 받아칩니다. 타구는 좌측 파울라인 근처로 높이 떴습니다. 안타가 될 수도 있는 코스. 하지만 파드리스의 좌익수 제이슨 헤이워드가 따라가 그림 같은 다이빙 캐치로 잡아냅니다. 수비로 정평난 헤이워드였기에 가능한 호수비였습니다. 투수 애덤마저 박수를 보낼 정도의 명장면이었죠. 비록 네 번째 타석은 아쉽게 물러났지만 이정후의 활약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정후가 최근 안타를 하나씩 밖에 못 친다며 그의 타격 페이스가 주춤해졌다고 아쉬움을 표하고 있지만 대다수 팬들은 그 주장에 고개를 저었습니다. 상대의 집중 마크는 물론 노골적인 심판 판정이라는 이중고 속에서도 매 경기 안타를 기록하는 이정후의 강한 정신력과 실력에 더 큰 박수를 보내고 있는 것이죠. 그의 꾸준함이야말로 이정후가 얼마나 대단한 선수인지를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